안녕하십니까, 쌈닭클랜의 천둥입니다. 최근 12홀 방어타워의 배치 트렌드와 효율적인 배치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신만의 배치를 새롭게 개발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유저분들은 클랜전을 통해 상대편의 배치 중 완파가 나지 않았으며 파괴율이 상대적으로 적은 배치를 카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배치를 카피할 경우 상대방 클랜원 중 한 명이 해당 배치 완파를 경험해봤다면 같은 방법으로 허무하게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전체적인 배치의 장벽 레이아웃은 카피하되 방어타워와 함정의 위치에 변화를 주면서 배치를 더욱 강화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인페르노 타워는 3개 모두 다중 모드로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거 방어타워의 데미지가 약했을 때는 단일 모드의 인페르노 타워가 상대방의 유닛에게 높은 데미지를 주도록 세팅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대형 석궁의 데미지와 나머지 방어타워들이 상당히 높은 데미지를 보여주기 때문에 다중 모드 인페르노 타워들을 활용해 넓은 범위에 꾸준한 데미지를 주는 것이 유리해졌습니다. 특히 볼러, 라바펍, 벌룬, 호그라이더, 박쥐 등 다수의 유닛에 데미지를 입히기 매우 좋습니다. 인페르노 타워의 배치는 볼러나 벌룬의 공격에 한꺼번에 여러 개가 제거되지 않도록 먼 거리에 따로따로 배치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독수리 포탑은 발동돼서 공격을 시작하기 전에 퀸힐이나 공성무기에 허무하게 제거되지 않도록 되도록이면 배치의 중앙에 위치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대형 석궁은 넓은 사거리, 높은 체력, 그리고 강한 공격력을 가진 주요 방어 타워이기 때문에 석궁의 공격거리가 최대한 겹치도록 배치의 중심을 기준으로 사각형 모양으로 배치를 해주면 효과적입니다. 석궁을 모두 지상 모드로 세팅하게 되면 공중 공격에 좋은 먹잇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4개 모두 공중 모드로 설정하거나 공중 모드 3개, 지상 모드 1개로 3대1 비율로 세팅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바람 방출기는 한쪽 방향으로만 세팅하면 일렉용 혹은 드래곤 러쉬에 취약해질 수 있기 때문에 맵의 중앙부에 위치시키고 한쪽은 마을회관 방어용, 그리고 나머지는 인페르노 타워 방어용으로 서로 반대 방향을 바라보도록 세팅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토네이도 트랩은 다중 공격을 할 수 있는 멀티 인페르노 타워나 마을회관 주변에 배치하면 발동되어서 빙글빙글 도는 동안 큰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최근 일렉용의 연쇄 번개 공격을 활용해서 손쉽게 길정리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렉용의 번개 공격은 건물이 한 칸씩 떨어져 있을 때 발동되기 때문에 장벽 바깥쪽의 건물들은 최대한 두 칸씩 떨어뜨리고 장벽 내부의 건물의 피해를 줄이기 위해 최외곽 장벽으로부터 한 칸 떨어지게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공포는 배치의 외곽 쪽에 위치시켜 공중 유닛의 길정리를 방해하고 멀티 인페르노 타워의 인근에 위치시켜 라바하운드가 폭발해서 만들어지는 라바펍을 즉시 제거하도록 하는 것이 방어에 유리합니다. 이상으로 배치에 필요한 방어 타워와 함정의 설정 팁을 소개드렸습니다. 상대방의 공격을 보고 자신의 배치를 조금씩 튜닝해가면서 완파율을 조금씩 낮추는 것도 클랜전을 즐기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